우리나라 지금 연금 개혁해야 되는데 아까 3대 개혁 이번 정권에서 한다 그랬는데 손도 못 댄 게 연금입니다. 연금 개혁 중에서 제일 빨리 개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유족연금 제도예요. 우리나라 유족연금 제도 대충 아십니까? 부부가 이렇게 살잖아요. 남자가 한 달에 120만 원을 받아요. 남편이. 아내가 자기가 임의가입해갖고 30만 원을 받아요. 그러다가 남편이 죽었어요. 그럼 이 여성은, 이 남은 아내는 얼마를 받게 될까요? 복잡하나요? 이렇습니다. 중복수급 금지 원칙이라는 게 적용이 돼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 남편분이 예를 들어 20년 이상 했다 그러면은 이 남편 20년에 60%를 받을 수 있어요. 120만 원에 60%는 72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이게 1번이고요. 만약 이분이 남편이 10년에서 20년 사이에 넣었다 그러면 50%만 받을 수 있습니다. 즉 60만 원만 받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 아내가 넣어 받고 있던 본인이 넣었던 임의연금 있지 않습니까? 임의가입한 거 이건요 못 받아요. 그런데 나 내 거 받을래? 받을 수 있습니다. 내 거도 받고 남 배우자가 죽었으니까 유족연금 받으려면 얼마를 주냐면 120만 원 중에 30%만 줍니다. 36만 원 아닙니까? 그죠? 36만 원에 내가 <laughs> 지금 현재 받고 있던 30만 원, 66만 원 받아요. 누가 66만 원 받겠습니까? 72만 원 받지 그냥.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 내가 직장을 다녀가지고 내가 배우자가 가장이 연금을 가입하고 있고 나도 가입할래라고 해서 이미 가입한 사람들은 내가 가입한 것이 배우자가 사망하게 되면 유족연금을 받을 때 되면 이걸 아예 못 받게 된다는 거죠. 이걸 받게 해줘야 돼요. 받게 해주고 배우자가 죽었으면 이 지금 현재 받던 금액의 30% 받는 거 이걸 최대한 올려가지고 본인 임의연금을 안 받고 유족연금만 받는다라고 할 때 그 적용률을 적용시켜갖고 60% 줘야 된다는 거죠. 즉 72만 원 또 주고 32만 원 내가 받던 거 이거 둘 다 받게 해주는 유족연금 제도가 개혁이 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 그래야만 여성들이 임의가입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임의가입 하겠습니까? 유족연금 배우자 죽고 나서 절반 받는 게 그게 더 많을 수 있으면 그거 받고 말지 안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 여성들이 임의가입을 하려면 나도 내 연금을 가져갈래? 라고 하면 소득이 있어야겠죠. 소득이 있어야 되는데 소득이 없지 않습니까? 집에서 가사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거 누가 줘야 돼요? 정부에서 실업수당, 실업급여 주지 말고 경력 단절된 분들에 대해서 이거 가사수당으로 이걸 지급하고 그 재원으로 가지고 본인들은 임의연금으로, 임의가입 형식으로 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애 낳고 애가 지금 현재는 만 9세까지 적어주죠. 아동수당 한 달에 10만 원 주나 해서 그래요? 그죠? 이거 아동수당 주는 거 이거 매월 50만 원으로 인상해야 되고요. 아동기간이 끝나면 대학 갈 때까지 교육수당 1인당 50만 원씩 또 줘야 됩니다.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애를 낳습니다. 애를 낳고 싶어도 못 낳는 사람들은 시험관 아기라는 거 많이 하잖아요. 들어보셨죠? 시험관 아기 비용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한 방에 딱 하면요, 정부에서 110만 원 지원해 줍니다. 대개 부부 합산 소득이 4,400 안 된다면. 근데 그 넘어가면 그 금액이 좀 절반으로 주는데 보통 정부 지원을 받는다고 해도 한 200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안 되고 네 번째 안 되고 다섯 번째, 일곱, 여덟 번째까지 가시는 분들 많죠. 이러다 보면은 한 번 할 때마다 한 300, 400씩 날아간답니다. 이거 애 낳겠대잖아요. 정부에서 시험관 아기 시술에 대한 모든 비용, 이거 정부에서 다 지원해야죠. 이거 지원하고 출산수당 주고 아이들 아동수당 주고 가사노동하는 이 주부들에게 실업수당 대신에 가사수당 주고 이렇게 하면 대한민국에 결혼 안 하겠다, 애 안 낳겠다, 그리고 나는 집안에서 뭐 일만 하는 가사 이거 싫어, 이런 사람들 다 없어지고 전부 다 아, 내가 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 전부 다 열심히 하고 살 겁니다.